우리나라 전통 한지는 천년이 간다고 할 만큼 그 우수성이 이미 입증됐는데요. 정부가 최근 유네스코 문화유산 등재를 추진하면서 한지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. 국내 삼 대 한지 생산지인 안동에서도 관련 산업 육성에 나섰습니다. 김지홍 기자입니다.
국내산 닥나무를 베어 잿물에 찌고 삶고 말리고 다시 삶고 두들기고 뜨고 말리는 작업을 반복합니다. 백 번의 손길을 거친다고 해서 백지라고도 불리는 전통 한지를 만들기 위해선 꼬박 이 주가 걸립니다. 이렇게 만든 한지는 천년의 세월을 견딜 만큼 보존성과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
화학 약품이 안 들어가고 그렇죠. 또 전부 다 수작업으로 하니까 그래서 이제 보존성이 또 오래가고 닥나무 자체가 또 보존성이 오래 가는 거고요.
한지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국가유산청이 이천이십육 년 유네스코 인류무형 문화유산 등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한지의 위상은 갈수록 위축되고 있습니다. 삼십 년 전 육십 개가 넘던 전국 한지 제조업체는 현재 십여 개로 급감했습니다. 대중적인 수요처가 없는 게 가장 큰 원인입니다.
짧게는 이십 년, 십 년 고령화되시고 날로 날로 이렇게 줄어들고 나중에는 정말로 뭐 한두 개 업체만 남지 않을까.
이에 안동시의회가 한지산업 조례를 제정하는 등 산업 육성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공공기관과 문화유산에 한지 제품을 우선 공급하도록 하고 지원 대상도 제품 생산은 물론 가공과 유통, 홍보로 확대합니다.
많이 사용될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모두가 그런 노력들을 좀 기울여야 된다고 보고 그 가치를 우리 시민들이 다 공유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런 일련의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.
선조들의 전통과 과학이 살아 숨쉬는 한지가 침체의 늪을 벗어나 세계적인 유산으로 발돋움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KBS뉴스 김지홍입니다.